세 번?
2주에 3번?
예, 2주에 세 번. 그러니까 일주일 어떤 때는 운행이 많으면 일주일에 그 한 월화수 목 타고 바로 넣어야 되거든요.
네네.
그리고 또 이제 뭐 목요일 날 넣으면 그 다음에 또 2주째 된 넣고 그리고 뭐 그러니까 한 2주에 두 번 내지 세 번 넣고 깐당깐당 했었는데, 예, 이거 달고 나서는 일주일에 한 번 다니까, 한 번 넣으니까 연비가 엄청나게 좋아진 거죠.
네, 터보 달고, 우측으로 아까 지금 max 33% 보신 거죠.
예, 네,
이걸 뭐 믿겠어요? 33%라고는 안 믿을 것 같은데. 그죠? 저희가 이제 물론 뭐 효과를 보셨고 체감하셨으니까 저희한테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, 그래서 좌회전 한번 더 하실게요. 상당히 좀 효과를 많이 보셨네요.
네,
저희가 이제 통상 한 10에서 15% 정도를 이렇게 이제 확인해서 이렇게 말씀해 드리곤 하는데, 33% 참 많이 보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지금 버전 3 버전으로 변경하시고 딱 첫 번째 좀 변화된 걸 느끼셨다라면 어떤 부분이 있었나요?
네. 일단 시동 걸고 출발할 때 제 차가 아닌 줄 알았어요.
네네. 좌회전 해주시죠.
왜냐면은 너무 부드러워져 가지고,
네. 근데 이게 물론 SUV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엄청 지금 조용해요.
네,
예, 물론 차량 관리를 이렇게 또 하시니까 물론 조용하긴 한데, 지난번에 저희 영상 테스트 하신 분 중에 한 분이 동일한 이제 물론 차종은 소렌토인데요. 그거 저희 E3 버전 장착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너무 정숙하니까 이거 참 많이 좀 좋아졌다 말씀하시면서 이거 가솔린 타는 느낌이다 그렇게 또 말씀해 주셨어요.
예, 예.
예, 좀 많이 좀 정숙해졌으니까, 예. 그리고 좀 많이 좀 효과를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지금 오르막에서 기아 변속이 이루어졌는데,
네네. 네.
거의 못 느꼈어요. 기아 변속되는 거를.
부드럽게 그냥 넘어가시고.
네, 너무 부드럽게 기아 변속. 이 차가 미션 때문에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이 차를 타는 모든 소비자들이 다 미션 때문에 불만이 많을 텐데,
네네. 예. 이 금일 이거 버전 교체 차량이 코란도 스포츠입니다. 네. 이게 미션에 좀 문제가 있는 차량이죠.
네.
이제 하도 민원이 많으니까 얼마 안 있다가 판매되는 차에는 벤츠에서 수입한 자동 5단 미션으로 교체해서 팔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개선된 거라 해서
네. 그런데 이 차는 AS를 해도 기존 미션 그대로 교체를 해줘요. 그래서 저는 AS를 안 받았거든요.
굳이 할 필요가 없네요.
예.
동일 미션을 얹어 줘봤자.
네. 아무 의미 없고, 그 다음에 하자 보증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약 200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될 거라는 거예요.
네네네. 네. 아, 대,
네. 처음에 그런 불만을 토로할 때는 안 바꿔주고 이제 와서 돈을 내라고 그러니까. 아무튼 이게 변속 충격이 엄청난 차인데 괜찮네요.
네네.
거의 변속 느낌을 못 느끼겠어요.
터보에, 네.
일단은 너무 부드러워진 게 두드러지네요.
네, 좀 많이 좀 부드러워졌죠. 지금 내리막길, 비탈길에서는 악셀레이터에서 발을 뗐을 때는 기존인 거랑 비교를 하자면 좀 이것도 좀 차이점이 좀 느끼셨나요?
예, 기존 거보다는 조금 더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이 확실하게 납니다.
네. 네. 하여튼 뭐 저희 골드 터보를 장착하시고 효과를 좀 더 많이 보시고요. 그다음에 저희 지인분들께 효과 많이 보시면 지인분들께 많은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신 있게 추천하겠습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